이천이십육 토요타 코롤라는 전통적인 신뢰성과 실용성 위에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을 더해 완성된 모델이다. 처음 마주했을 때 느껴지는 외관은 날카로운 라인과 정교한 디테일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으며 전면 그릴과 엘이디 헤드라이트의 조합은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준다. 측면에서는 낮고 길게 뻗는 실루엣이 속도감과 안정감을 동시에 전달하고 후면의 테일램프는 트렁크를 가로지르는 조명 스트립으로 시각적 연결감을 더해준다. 전체적으로 단조롭지 않은 선과 음영, 광택 처리된 외장 페인트 덕분에 햇빛과 조명이 반사되면서 매혹적인 빛의 흐름을 만들어낸다. 엔진룸을 열면 이 점 영 리터 다이나믹 포스 사기통 도씨 십육 밸브 엔진이 자리하고 있다. 이 엔진은 듀얼 가변 밸브 타이밍 기술을 채택해 백육십구 마력과 백오십일 파운드 피트의 토크 출력을 발휘한다. 이러한 출력은 전륜 구동 시스템과 함께 작동하며 효율성과 성능 사이에서 균형을 잘 맞춘 설계가 반영되어 있다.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뛰어난 효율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제조사 기준 복합 연비는 약 삼십오 엠피지 수준이다. 도시 연비는 약 삼십이 엠피지, 고속도로 연비는 약 사십일 엠피지 수준. 이 연비는 경쟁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도 준수한 수준이다. 섀시 쪽에서는 텐게시 플랫폼이 사용되며 이는 강성이 높고 무게 중심이 낮은 구조를 제공한다. 전륜에는 맥퍼슨 스트럿 서스펜션이, 후륜에는 multi-link 또는 torsion beam 방식이 적용될 수 있는데 코롤라의 경우 후륜 multi-link 방식을 채택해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을 함께 고려한 설계로 알려져 있다. 이 구조 덕분에 고속에서의 직진 안정감, 코너링 시의 반응성, 노면 요철 흡수 능력 등이 고르게 향상된다. 내부로 들어서면 이천이십육 코롤라는 세련되고 현대적인 인테리어 디자인을 자랑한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 배치로 설계되어 있으며 버튼과 스위치들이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운전 중 조작성이 뛰어나다. 기본 트림인 엘와 세에서는 칠 인치 디지털 계기판, 공조 시스템은 자동 온도 조절 방식이며 향상된 환기 시스템과 정숙한 팬 소음 제어가 이루어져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한다. 실내 조명은 은은한 엘이디 아웃라인 조명이 적용되어 있으며 야간 주행 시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만들어준다. 특히 파노라마 선루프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된다면 자연광이 실내 깊숙이 들어와 개방감과 공간감을 동시에 제공하며 햇빛에 의한 반사와 대시보드의 그림자가 균형 있게 어우러지는 시각적 효과가 강조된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장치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코롤라는 진보된 기능들을 대거 채택하고 있다. 전 등급의 블라인드 스팟 모니터와 후측방 경고 기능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사각지대에서의 위험을 줄여준다. 차선 이탈 경고 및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전방 충돌 경고 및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후방 교차 교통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다. 이와 함께 기본적인 안전 장비로서 다중 에어백, 에이비에스, 이에스씨, traction control 등이 탑재되어 있으며 충돌 시 구조적으로 강한 차체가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주행 성능 면에서는 일상적인 주행에서 매우 안정감 있게 반응한다. 가속 페달의 응답성, 스티어링의 무게감, 노면 감응력 등이 균형 있게 조율되어 있어 운전의 부담이 적다. 고속도로에서는 차체의 안정감이 돋보이며 코너링 시에는 차량 몸체의 롤이 잘 제어되어 있어 운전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 연비와 파워 간의 밸런스가 장점이지만 스포츠 감각을 중시하는 운전자에게는 다소 부족해 보일 수도 있다. 그러나 일상과 장거리 운행 모두에서 무난하고 믿을 만한 성능을 보여주며 주행 소음이나 진동이 잘 억제되어 정숙성이 우수하다. 트렁크 공간은 약 십삼 점 일이 빵피트, 씨유, 에프티로 세단 규격 기준에서 준수한 크기로 평가된다. 일상적인 짐을 싣기에 부족하지 않으며 후방 폴딩 시트를 활용하면 더 넓은 공간 확보가 가능하다. 또한 트렁크 마감이나 고무 패킹 마감도 깔. 연료 효율성은 앞서 언급한 대로 복합 기준 약 삼십오 엠피지이며 도심 및 고속도로 조건에서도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 손색 없는 효율을 보인다. 운전 스타일, 도로 상태, 기후 조건 등에 따라 실제 연비는 달라질 수 있지만 토요타의 하이브리드 기술 및 엔진 최적화 설계가 이를 보완해준다. 이와 더불어 하이브리드 버전도 제공되는데 일 점 팔 리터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비를 보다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도시 중심 주행 환경에서 탁월한 효율성을 발휘할 수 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복합 연비는 약 오십 엠피지 수준까지도 달성할 수 있으며 도심 연비는 더 높게 기대할 수 있다. 가격 측면을 살펴보면 기본 트림인 엘이 모델의 시작 가격은 약 이만 이천칠백이십오 달러로 책정되어 있다. 세와 엑스에스이 등 상위 트림으로 올라갈수록 옵션과 사양이 추가되며 가격도 상승한다.
이러한 가격 구조는 소비자로 하여금 예산과 필요에 맞춰 다양한 선택을 가능하게 한다. 또한 토요타는 신뢰성과 유지비 측면에서도 좋은 평을 받아왔으며 정비 비용이나 부품 교체 비용이 비교적 합리적인 수준인 점 또한 장점이다. 이천이십육 코롤라의 디자인 철학은 단순히 눈길을 끄는 외모가 아니라 기능성과 조화를 고려한 미적 균형을 강조한 것이다. 예를 들어 aerodynamic을 고려한 라인 구성, 공기 흐름을 제어하는 범퍼 및 그릴 디자인, 휠아치와 타이어의 조화 등이 전체적으로 어우러져 있다. 또한 조명 디자인도 단순히 밝기만을 고려한 것이 아니라 낮에는 시인성을 높이고 밤에는 개성과 드라마틱한 조명을 연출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일상에서의 동반자로서 코롤라를 경험하게 된다. 넉넉한 내부 공간, 안정적인 주행 감각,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이 어우러져 많은 사랑을 받을 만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 특히 처음 차량을 구매하거나 연비와 실용성을 중시하는 운전자 또는 믿을 수 있는 브랜드와 유지비 걱정 없이 차량을 운행하고자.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코롤라는 과거의 전통과 최신 기술이 공존하는 모델로서 토요타가 오랜 세월 쌓아온 신뢰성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준다. 외관, 성능, 인테리어, 안전성, 효율성 모든 면에서 균형을 갖추며 소비자의 다양한 요구에 대응할 수 있는 모델이다. 이 스크립트를 바탕으로 영상에 어울리는 비롤, 클로즈업샷, 주행컷 등을 적절히 배치하면 시청자에게 이천이십육 토요타 코롤라의 특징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세련된 유튜브 영상이 완성될 것이다.